네, 안녕하세요. 체스입니다. 금일 코스피 지수는 영 점 삼칠 퍼센트 상승, 코스닥은 영 점 일칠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자, 코스피 같은 경우는 금일 장중 최고가 삼천이백육십을 찍었다 막 이러면서 뉴스가 나오고 했는데, 지수 자체는 영 점 삼칠 퍼센트가 상승을 했지만 하락 종목을 보시면 하락 종목이 더 많죠. 상승 종목은 적고 하락 종목이 많은데 지수만 올라갔다. 이런 거는 결코 좋은 상승폭이 아닙니다. 그냥 특정 우량주 몇 개가 지수를 강제로 끌어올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특정 우량주는 두산중공업, 두산과 같은 원자력 발전 관련주들이 그냥 미친듯이 올라가면서 코스피 지수를 견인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시장은 사실 외국인이 샀다, 기관이 샀다, 이게 중요한 시장이 아니다라고 했죠. 삼성, 지금은 이렇게 지수 차트를 보면은 그냥 어, 박스권 상단? 삼천이백삼십 여기가 단기 저항이라고 했는데 어, 그 위에 안착한 거 아니에요? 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 전반적인 코스피 종목들이 다 같이 올라서 이 자리를 횡보하고 있다라고 하면 어, 박스권 상단 뚫고 이제 안착한 것 같아요 라고 말씀드리겠지만, 최근 움직임 보시면 아시겠지만 특정 우량주들만 가지고 올랐지 오늘같이 지수는 상승해도 하락 종목이 더 많은 시장들, 이런 게 많이 나왔죠. 자, 삼성전자 차트를 보라고 말씀드렸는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가 지금 육십일 선, 백이십일 선 이 자리를 지키냐 마냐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자리 이탈해서 삼성전자가 내려간다 라고 하면 그때부터는 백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이 역배열되죠. 지금까지 삼성전자가 코스피 지수와 함께 오면서 정배열 상태를 유지하다가 역배열이 된다. 그리고 주봉상으로도 지금 따지고 보면 볼밴 상단 이탈해서 횡보하고 있죠. 아래 지지라인은 칠만 원에 있어요. 월봉 같은 경우도 지금 볼밴 상단하고 크게 이탈했기 때문에 이렇게 볼밴 상단 한번 다시 디뎌준다라고 하면은 칠만 원, 칠만 이천 원, 삼천 원까지도 밀리는 거 염두에 두셔야 될 겁니다. 그만큼 지금 삼성전자가 아슬아슬한 위치에 있고요. 만약에 삼성전자가 이 자리 이탈하고 무너졌다. 근데 과연 코스피 지수 혼자서 삼천삼백, 삼천사백까지 올라갈까요? 아마 그렇게 올라가진 못할 겁니다. 삼성전자가 무너지게 되면 국내 핵심 산업군인 반도체 관련 섹터가 전체적으로 밀릴 거기 때문에 뭐 지금이야 뭐 두산중공업 뭐 요런 원자력 발전에서 그 우량주들이 어떻게든 시장 지수를 잡아두고 있긴 하지만, 사실 원자력 발전에서 이 정도 오른다라는 것도 사실 과한 상승폭이긴 해요. 그만큼 시장에 이슈가 없으니까 그쪽으로 돈이 쏠리는 거고 정치 테마주들이 움직이는 겁니다.
자, 오늘 또 특이한 시장이었죠. 오늘 장을 계속 지켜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종목들 간의 변동성이 엄청 컸어요. 순식간에 윗꼬리를 달고 빼는 종목들이 많았고요. 장 초반까지만 해도 상승을 하던 종목이 순식간에 하락 서킷이 걸리고 이런 종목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아이에이치큐가 있죠. 아이에이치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한테 육십일 선 오면 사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었어요. 육십일 선에서 잡으신 분들 오늘 갭 떠가지고 파셨을 거예요. 아마 갭 떴으니까 절반이라도 팔자고 파셨는데 시초에 한 몇 분? 한 오 분, 십 분 정도만 유지하고 그 다음부터 갑자기 하락 서킷 걸렸죠. 이렇게 아래로 확 흔들고 올라가는 종목도 있었고, 반일 테마로 말씀드린 모나미, 이것도 많이들 사셔서 수익 보신 것 같아요. 육삼오공 사이, 육삼오공 아래로 목표가를 잡아드렸기 때문에 아마 육삼오공에 걸어두신 분들은 다 체결이 되셨을 겁니다. 모나미 같은 경우도 순식간에 구 퍼센트, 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폭을 보여줬죠. 근데 문제는 일 분, 이 분, 이 분 만에 올라가고 윗꼬리를 달았어요. 따라서 걸어두지 않으셨던 분들은 체결이 안 되셨겠죠. 하지만 어쨌든 반일 테마는 지속적 이슈이기 때문에 당분간 모나미는 가지고 놀만 합니다. 물론 이렇게 윗꼬리 뺀 거는 마음에 안 들어요. 이렇게 윗꼬리 뺐다라는 거는 이제 악성 매물대가 계속 늘어난다라는 의미거든요. 아마 모나미가 오늘 이백사십일 선 위에서 마무리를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백사십일 선 위에서 마무리를 못했기 때문에 다시 이백사십일 선과 여기 오천오백 원 한 요 정도 사이 구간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거. 하지만 어쨌든
카카오톡 무료 체험방 참여 방법. 영상 하단의 리딩방 참여 링크를 눌러주세요. 참여 코드는 영상 상단 배너를 참조하여 오픈 채팅방에 입장해주세요. 입장 후 인사 부탁드립니다. 공지사항을 확인해주시고 갭교육 영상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떨어질 때마다, 음봉일 때마다 사서 모은다면 이것도 먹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에요. 자, 그리고 이렇게 지속적 테마로 분류해드린 다른 종목 K사인, 디지털 화폐 관련주죠. K사인 같은 경우도 제가 음봉일 때 사서 모으면 희토류랑 같은 방식으로 접근하면 지지 않아요 라고 했는데, K사인도 오늘 장 막판에 한 십 퍼센트 가까이 갑자기 순식간에 슈팅이 나왔죠. 마찬가지로 윗꼬리 뺐습니다. 또 희토류 관련주 티플렉스가 금일 오늘 대장 역할을 톡톡히 했어요. 시초부터 거래량이 저번 주 거래량보다 훨씬 뛰어넘는 거래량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서 희토류 티플렉스가 올라가면서 동국알앤에스, 유니온, 유니온 머티리얼즈 약간 반응하긴 했는데 거의 티플렉스 혼자 독주한 거지 뭐 마땅히 미중 갈등에 대한 이슈로 희토류가 다 같이 올라간 건 아니었습니다. 어쨌든 희토류는 뭐가 됐든 간에 이렇게 급등할 때 따라잡는 게 아니라 그냥 음봉일 때 뭐 혹은 보합일 때 요럴 때 살살 잡아간다 라는 생각으로 접근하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지속적 이슈입니다.
자, 자꾸 종목이 이렇게 윗꼬리를 빼는 시장은 사실 좀 걱정하고 긴장해야 되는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금 이슈도 없는데 갑자기 윗꼬리를 빼고 내려온다. 이렇다라는 거는 사실 이제 시장을 하락, 갑자기 시장이 무너질 걸 대비해서 마지막 불, 아, 마지막 불꽃쇼라고 하기 너무 극단적이니까 순간적으로 단기 상승폭 주고 물량을 털어내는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부분이라서, 게다가 이번 주 목요일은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입니다. 내마녀의 날이라고 하죠. 여기에 대해서도 뭐 교육해 드릴 거긴 한데, 어쨌든 그걸 이유로 시장 흔들기에 충분하니까 지금 이런 움직임들 많이 나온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아마 목요일까지 해서 시장 지수를 가지고 논다라고 하면 사실 가벼운 종목 가지고 가지고 놀긴 힘들어요. 무거운 종목들 가지고 지수 맞추기에 들어갈 거라서 일단 박스권 상단 위로 끌어올려서 마감한다기보다는 목요일까지는 목요일 지수 마감 위치를 박스권 상단 안착보다는 박스권 중단 삼천이백이나 삼천백팔십 여기 수준으로 맞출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럴 때는 그 가벼운 종목 가지고 지수를 조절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외인이나 기관들은 우량주를 가지고 키높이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지금 어, 박스권 상단 위로 올릴 가능성보단 떨어질 가능성이 높은 현 시점에서는 우량주 투자는 조금 관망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뚜렷한 이슈가 없는 현 시장. 어, 이번 주, 이번 주? 이번 주까지라고 하긴 좀 그렇고, 당분간은 정치 테마주들, 정치 인물 관련주들이 계속 움직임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원자력 관련 발전, 그 원자력 관련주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상승폭이 굉장히 커서 제가 어제도 그 누가 두산중공업을 또 물어보셨잖아요. 그래서 어제 실시간 방송에서도 이런 거 들어가도 된다라고 했어요. 다만 이런 애들은 제가 이만 육천 원 이탈하면 잘나라 뭐 요런 식으로 가이드를 잡아드렸죠. 지금 올라가는 이런 원자력 관련주들을 잡고 싶으신 분들은 사실 일봉 차트로 보기에는 이격도가 굉장히 넓어졌기 때문에 어, 좀 그렇고 육십 분봉 미만, 삼십 분봉 미만으로 손절가나 지지라인 잡고 들어가는 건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이런 거 손절 잘못해서 위에서 물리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지옥이에요. 일단 두산중공업은 오늘 상승으로 인해서 아래 주봉갭짜리도 발생을 시켰기 때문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가서 언젠간 가겠지라는 생각으로 접근하면 정말 지옥 봐요. 어, 추격 매수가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추격 매수, 지금 시장에서 잘 가는 거 따라 사는 건 좋아요. 하지만 어쨌든 손절가는 꼭 잡고 진입을 하세요. 두산중공업은 이젠 무서워서 못 잡겠어요. 어제 영상에서는 어, 손절가를 이만 육천 원, 뭐 이만 오천 원 이렇게 아래로 잡고 들어가세요 했지만 이제는 아, 못 들어가겠습니다.
일단은 이번에 또 눈에 띄는 종목들이 몇 개가 보이는데 아마 제가 시장이 평이했으면 디알텍도, 디알텍 기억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사백팔십일 선 위로 올라가면 디알텍은 천육백오십 원 뚫으면 그때부터 본 게임이다 라고 말을 했던 종목이죠. 아마 지금까지 가지고 노는 분들도 계실 거고 먹고 나와서 잊고 있다가 지금 이 말 듣고 어 많이 올랐네 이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디알텍 같은 경우는 지금 주봉상 이백사십 일 저항 구간을 뚫은 적이 없던 예예요. 최근에 몇 년 동안. 근데 이번에 시초부터 오늘 하루 거래량이거든요. 유월 칠일 오늘 하루 거래량이 지난주 전체 거래량보다 많아요. 월요일 하루 거래량이 지난주 월화수목 금보다 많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백사십일 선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일단 디알텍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 원이나 천구백삼십 원까지 추가 상승할 가능성은 꽤나 높아요. 아마 그래서 시장이 평이했으면 디알텍을 구간을 좀 잡아드릴 것 같은데 시장이 너무 불안하고 또 이번 주 목요일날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도 있으니까 일단은 지켜보는 걸로 하죠. 만약에 신규 진입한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디알텍은 이백사십일 선과 이 백이십일 선 사이 구간이 매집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어, 시장 무서우니까 들어간다라고 하더라도 한 번에 과비중 들어가지 마시고 그냥 정말 지금 시장은 많이 먹으려고 생각하면 많이 잃어요. 그런 시장이라 그냥 적당히 치킨값 번다 이런 생각으로 약비중만 들어가고 떨어지면 저 사이 구간에서 그냥 모으지 뭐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들 오늘 하루도 본업에서 고생 많으셨고요. 음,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무료 체험방 참여 방법. 영상 하단의 리딩방 참여 링크를 눌러주세요. 참여 코드는 영상 상단 배너를 참조하여 오픈 채팅방에 입장해주세요. 입장 후 인사 부탁드립니다. 공지사항을 확인해주시고 갭교육 영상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